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 인터넷에서 하세요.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정성을 다해 모십니다. 꽃은 에덴 꽃집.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인스티튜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한인들이 주도해 탄생시킨 다문화 은행 로얄 트러스트 뱅크가 지난 십 일 존스크릭 본점에서 이백여 명의 하객들이 참석한 가운데 그랜드 오프닝 행사를 가졌습니다. 존스크릭의 은행 본점이 문을 열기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로얄 트러스트 뱅크는 지난 금융위기 이후 십이 년 만에 조지아주에서 은행 설립 허가를 받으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총 이천육백만 달러의 자본금을 확보한 이 은행에는 열일곱 명이 근무하며 예금, 예치, 융자 등 은행 업무 전반을 서비스합니다. 은행 측은 진정한 다문화 은행으로 고객의 편의를 돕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한인 선조들이 천구백삼 년 하와이에 도착한 날을 기념하는 미주 한인의 날입니다. 올해 백십칠 주년을 맞아 지난 십 일부터 전국 각지에서 기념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회도 결의안을 채택할 예정이고 엘에이시 의회는 십사 일 시청에서 미주 한인의 날 선포식을 가집니다. 워싱턴 디씨, 뉴욕, 워싱턴 주 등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데요. 애틀란타에서는 오는 십칠 일 애틀란타 국제공항에서 축하 행사가 열립니다. 이어 이십일 일에는 조지아주 의사당에서 기념식과 선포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십사 세 소년이 온라인에서 거래가 이뤄진 물건을 주고받으려던 현장에서 갑자기 물건을 갖고 도주하다가 판매자가 쏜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어제 오후 발생했습니다. 디캡 카운티에서 발생한 일인데요. 한 타운홈 단지에서 열네 살 소년이 총에 맞아 숨지고 열다섯 살 소년은 부상을 입고 병원에 후송된 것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현장에서 총격 용의자를 포함해 두 명의 성인을 체포했는데요. 이들은 해당 소년들과 온라인에서 물건을 거래하기로 하고 약속 장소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물건을 갖고 도주하는 소년들을 추격하는 과정에서 총기를 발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온라인 거래를 할 경우 경찰서 같은 안전한 곳에서 만나 물건을 주고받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방카 트럼프 백악관 상임고문이 내일 인신매매 방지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애틀란타에 옵니다. 이방카는 애틀란타 다운타운에 있는 인신매매 피해자들을 위한 쉘터 두 곳을 방문해 피해자들과 면담할 계획인데요. 이 자리에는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 부부와 켈리 레플러 연방상원의원, 알렉스 아자르 연방보건부 장관 및 트럼프 행정부 관료들이 동행할 예정입니다. 애틀란타는 인신매매의 허브라는 오명을 안고 있는데요. 때문에 캠프 주지사도 인신매매 척결을 중요한 과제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은 트럼프 행정부가 인신매매 관련 정책을 수립하는 데 기초 자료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필리핀 수도 마닐라에서 남쪽으로 육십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탈화산이 어제 폭발해 주민과 관광객들이 대피하고 마닐라 공항에서 활주로 등지에 화산재가 떨어져 항공기 운항이 무기한 중단됐습니다. 항공당국은 또 마닐라 북쪽에 있는 클락 공항에도 화산재가 떨어져 공항 폐쇄를 명령해 관광객들이 상당한 불편을 겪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탈화산은 십이일 오전 열한 시께부터 우르릉거리는 소리와 진동이 관측됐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께 높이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테프라 기둥이 만들어졌고 십삼 일 오전에는 용암이 분출됐는데요. 필리핀 지진 화산연구소는 경보 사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조만간 더 큰 폭발이 있을 것이란 뜻입니다. 필리핀 대통령궁은 수도권과 인근 지역의 모든 관공서와 학교에 각각 휴무령과 휴교령을 내렸습니다. 또한 탈화산섬을 영구 위험지역으로 선포하고 반경 십사 킬로미터 이내 주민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필리핀 주재 한국대사관도 이십사 시간 비상대책반을 가동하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교민과 관광객에게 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미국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서 지난 십일 일 하루에만 여덟 건의 총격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열두 명이 총에 맞고 그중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새벽 두 시 이십 분께 세 명의 여성이 총상을 입은 채 발견된 것을 시작으로 밤 열한 시경 북서부에서 이십사 세 남성이 총상을 입은 채 발견되기까지 동서남북으로 이곳저곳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볼티모어는 오 년 연속으로 연간 삼백 건 이상의 살인사건이 발생한 지역인데요. 작년에도 삼백사십팔 건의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일 인당 살인사건 발생 건수로 계산했을 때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지난 주말 남부지역 일대에 폭풍우와 토네이도 일곱 개가 휩쓸고 지나가면서 열한 명이 사망하고 정전과 화재 등 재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앨라배마주 피큰스 카운티 캐럴턴 마을에선 토네이도로 주민 세 명이 사망했고 텍사스주 러벅에서는 겨울 폭풍 재난구조를 위해 투입된 경찰관과 응급구조대원 등 두 명이 차를 타고 가다 빙판길로 변한 도로에서 교통사고로 숨졌습니다. 루이지애나주 벤턴시에서는 중학교 건물 지붕이 뜯겨나가고 오클라호마에서는 홍수로 물에 잠긴 트럭에서 탈출하려던 남자가 끝내 숨지는 사건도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겨울 폭풍과 토네이도로 인한 사망자는 모두 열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조지아에서도 십일 일 오후 둘루스 H마트와 인근 업소들이 정전되는가 하면 풀턴 카운티에서만 이만 가구 이상이 정전 사태를 겪었고 존스크릭시에선 강풍에 쓰러진 나무에 끊어진 고압선이 주택에 떨어져 화재가 나는 등 곳곳에서 주택이 파손되고 도로가 차단되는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일 에스비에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이른바 엽기토끼 살인사건을 재조명하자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가 접속 폭주 사태를 겪었다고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성범죄자 알림이는 여성가족부와 법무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요. 판결을 통해 공개 명령을 받은 성범죄자의 이름과 나이, 키, 몸무게, 얼굴 등 신상정보는 물론 위치 추적 전자장치 착용 여부나 성폭력 전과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방송한 엽기토끼 살인사건은 지난 이천육 년 오월 신정역 인근에서 여성을 납치 성추행하고 살해한 후 유기한 사건인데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 사건의 용의자가 또 다른 강도 강간 사건으로 검거된 두 명의 가능성이 있다는 제보를 바탕으로 두 명의 용의자 중 이미 출소한 한 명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에 접속했던 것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사이트 폭주 현상이 일어난 것이라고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새로운 첩보를 포함해 면밀하게 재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의 한 어학원에서 육, 칠 세 미취학 아이들에게 사람의 근육 조직 일부를 빼내는 장면의 유튜브 동영상을 보여준 원어민 강사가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인육 영상을 보여줬다고 보도해 큰 화제가 됐던 사건인데요. 이 강사가 보여준 영상은 비비씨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의 일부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연령 제한이 없는 동영상이어서 누구나 볼 수 있는 것이고 아이들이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을 본 뒤에 충격을 받고 해당 학원에 가고 싶지 않다는 아이들이 있어 학부모들이 경찰에 고소했고 경찰은 사안의 중대성과 도주 우려를 고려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구속영장을 받아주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일단 출국 금지하는 한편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아동학대 사건이 세간에 연이어 알려지면서 사회적 공분을 사고 있는데요. 아동인권단체들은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아동학대 근절을 위해서는 친권자가 자녀를 징계할 수 있도록 규정한 민법 제구백십오 조를 삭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민법 제구백십오 조는 때려서라도 가르칠 수 있다는 잘못된 사회적 인식을 뒷받침한다면서 이 조항을 삭제하는 것이 아동을 동등한 인격체로 보는 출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민법 제구백십오 조 개정 작업은 작년 오월부터 보건복지부가 포용국가 아동정책을 발표하면서 검토되고 있지만 여전히 제자리 걸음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날 기자회견에 아동대표로 나선 아홉 살 소녀 임한울 양은 어른의 버릇을 고친다고 때리려는 사람은 없는데 아이에게는 맞을만 했다고 한다면서 이 세상에 맞아도 되는 나이는 없다. 맞아도 되는 사람은 더욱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회가 십삼 일 본회의에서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을 처리하면서 문재인 정부의 최대 숙원인 검찰개혁을 위한 입법이 완료됐습니다. 형사소송법 개정안과 검찰청법 개정안이 모두 통과됐는데요. 이로써 앞으로는 경찰이 모든 사건에 대해 일차적 수사권과 종결권을 가지게 됐고 검사의 수사지휘권은 육십육 년 만에 폐지됩니다. 대신 검찰은 기소권을 유지하면서 경찰 수사에 대한 보완수사 요구권, 법령 위반이나 인권 침해 등 경찰의 수사권 남용 시 사건 송치 및 시정조치, 징계 요구권 등 통제장치를 갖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홍성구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